자, 김성일님께서 이거 하나 부셔, 부탁하셨는데, 가든아, 나 사랑하니?
예. 예? 음.
나 사랑하냐고.
그렇다면 밤에 침대 위로 올라와.
<laughs> 뭔 개소리야?
일 년 반을 원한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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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절대 난 너랑, 너, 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.
아, 정말 섭섭하게 시기.
뭘 섭섭해. 미친 거 아니야? 야, 난 지금까지 너랑, 어, 칠 년 넘게 친구라면서 그런 감정 안 느꼈어. 오해하지 마. 알았지?
아, 정말.
응?
용문에서 그 뜨거웠던 불 오르는 건가?
야, 끊어. 끊어, 임마. 어, 난 너랑 비엘 할 생각 없어. 끊어.
나중에 용문도 알아. 한번 용문 한번 가야지.
그래, 끊어.
응.
아, 가든이 미쳤나봐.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얘. <laughs>
왜요?
뭐 하고 있어요?
저 하고 있어요.
그놈의 위쳐는 아직도 안 끝났니?
저 한, 한 달 해야 될 것 같아요.
야, 야, 약쟁아.
왜요?
갑자기 궁금한 게 있음.
뭐요?
너랑 나랑은 무슨 사이냐?
일구 사이 아닐까요?
사랑해요, 우리 사이?
<laughs> 야, 누가, 어, 모바일 게임 홍보하래. 너 광고, 광고비 받았어니?
지켰구만.
어, 광고비 누구한테 받, 해전 일구사이가 시키든? 누가 시킨 거야, 이거? <laughs> 어? 야, 가든이가 날 좋아하는 거 같아. 어떡하냐.
좋은 사랑 하세요.
아, 뭔 좋은 사랑해. 야, 난 그런, 그런 범강장다리는 필요 없어.
아,
일구사이라니, 진짜. 얼마 받았어?
아, 비밀.
아, 아, 알았어.
뭐야, 왜?
하룡 뭐하고 있어?
나 그냥 놀고 있음.
놀고 있는데 왜 전화 안 받고 있었어?
음, 모르겠어. 안 알려줌.
아, 알았음. 하룡아,
아,
너 이지랑 같이 있니, 혹시?
아니, 이제 지금 과제 많아가지고 뭐 하고 있을걸?
아, 오케이, 알았어.
나도 지금 과제 천국임. 여섯 개 중에 지금 네 개 해결했어.
아, 야, 하룡아, 물어볼 게 있음.
나니?
어, 너랑 나는 무슨 관계니?
아, 그렇게 기술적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이쪽에 하피셜이 좀 곤란한데.
하피셜이 어때서? 하피셜, 어, 오피셜 말고 이제 하피셜은 어떤데?
음, 아, 아, 잠깐 한 오 초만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.
아, 오 초 드리, 오케이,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카운트 드릴까요?
아, 네, 또,
하룡이와 배추의 관계는?
음, 하, 잘 모르겠어.
<laughs>
<laughs>
왜 기대하라고 한 거야?
아, 그 오 초 후면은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잘 모르겠어.
어? 아, 야, 그러면 잠깐만 이거 하나 물어볼게. 가든이가, 가든이가 나한테 침대로 올라오라고 했어.
아, 응.
이게 무슨 의미일까?
왜 답정너 물어봄? <laughs> 왜 뻔한 거 물어봄?
도망가야지.
음, 사실 가든이가 너한테 침대로 올라오는 이유는
아, 아니야. 그만하자.
너가 피곤해 보여서 이제 마사지를 해주는 생각이야.
아, 아, 그래? 알았어, 조용히 해. 그만하자. 어, 마사지지?
아,
어, 그만. 그래, 좀 이따 봐. 예.
요, 와일드 빌리 해링턴.
아, 진짜. 아니, 내 친구들은 왜 다 주변에 이런 애들밖에 없는 거야? 멀쩡한 애들이 없어, 무슨. <laughs> 류요한님께서 와빌님, 가든님이랑 약쟁이님 중에서 누가 더 좋아요? 가든이랑 약쟁이? 한 번도 고민 안 해봤어요. 엄마랑 아빠 같은 느낌도 아니에요, 그 친구들. 약간 뭐냐면, 어, 들치가 좋아요, 생지가 좋아요, 막 이런 느낌이라 고민 안 해봤는데. <laughs> 저에게는 그냥 둘 다 지혜예요. 들치냐, 생지냐.